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돈다발을 가져다 드리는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아이오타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아이오타 보시면은요, 초초초 대박이 났죠. 지금 바닥에서 거의 백 퍼센트 상승을 해주고 나서 윗꼬리 달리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장대 양봉을 뿜어줬던 이유는 뭘까요? 개별적인 호재가 있었습니다. 최근 알트 시장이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핑퐁 핑퐁 코인들의 순환매가 돌았었는데, 그런 순환매라든지 아니면 그냥 세력들의 픽이 아니라 정말 정말 개별적인 호재로 아이오타는 초급등을 했어요. 이 급등의 배경을 조금 살펴드리면요. 아이오타 아부다비 최초로 암호화폐 재단에 등록했다라는 내용의 소식인데요. 사실 코인 시장에서 호재 이슈가 있다라는 거 요 하나만으로도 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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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 호재 없이도 급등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이런 호재라는 건덕지, 올라갈 수 있는 건덕지를 붙여준다라는 건 계속 해먹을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타 자리를 너무나도 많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호재가 붙은 아이오타 같은 애들은 꾸준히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아이오타 같은 경우 보시면은요, 급등 이후에 윗꼬리를 길게 다는 음봉, 전형적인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런 음봉이 왜 중요하냐? 단타 자리, 그러니까 쉬어갈 때 단타를 충분히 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온다. 저는요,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잡지 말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왜냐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가늠이 잘 안 돼. 차라리 이렇게 옆으로 쉬어갈 때 그때 타점을 줄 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의 수익도 수익이고, 여기다가 안전함을 한 스푼 더 추가해서 가져갈 수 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무작정 뭐 도박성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만약에 그런 급등 코인 매매가 지속됐을 때 내 계좌가 불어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전략이 맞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갔다가 꼭 이렇게 윗꼬리에 물리거나, 아니면 내가 들어가는 게 완전한 고점이거나 떨어지는 걸 하염없이 바라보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런 매매가 반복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조금 매매 습관을 고치시면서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거 하지 마시고요. 기회를 주고 단타 자리를 줄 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훨씬 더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아이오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지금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아이오타는 계속적으로 쉬어가던 친구예요. 얘는요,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도 사실 특별한 거래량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냥 지속적인 하락 패턴이 쭉 나오다가 시월달 들어서 그냥 알트가 올라오니까 그에 따른 상승, 이게 전부입니다. 아이오타가 특별하게 매력적이다, 이런 위치는 전혀 아니었어요. 거래대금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그런데 이번 저 아부다비 이슈로 인해서 거래량이 빵 터져줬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시선 하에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저 재료를 가지고 세력들이 구워 삶으면서 개미털기 이렇게 한번 해준 다음에 다시 매집하고 나서 또다시 띄우는 방향으로 무조건 흘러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셔서는 안 된다. 특히 만약에 이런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 아니면은 완전히 작년 고점이라든지 이렇게 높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뭘 해야 돼요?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아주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터진 거기 때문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이번 턴을 이용해서 분명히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능한 구간을 만들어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지금 이천이십삼 년 고점을 딱 뚫어주면서 한 번에 뚫어주고 딱 여기 구간에 위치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지지 저항 구간이에요. 그런데 너무 명확한 타점이 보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잘 이용해서 우리는 무조건 수익 보고 나오자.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요. 혹시라도 아이오타 물리신 분들, 아니면 아이오타로 시원하게 단타 치고 싶으신 분들, 그냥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만 공략하셔도 여러분들 쏠쏠하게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강조드리는 거 있잖아. 안전. 그러니까 그냥 엄한 구간 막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지 말고, 막 빠진다고 무조건 매수하지 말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목표로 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이오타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이에요. 여기에 어떤 타점이 있냐면 여러분들 단타 타점 있어. 그리고 물리신 분들 물탈 수 있는 매수 타점도 있거든요. 이 대응 전략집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요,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소통 창구가 필요하겠죠. 인증을 위한 창구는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입니다. 캡처를 해주시거나 이럴 필요는 없고요. 그냥 아이오타 이렇게 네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아, 아이오타를 보고 계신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 아이오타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단타와 물타기 타점 모두 들어있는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급등 이후에 급락한 최신 버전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만 받아가셔도 아이오타로 손해볼 일 없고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다 하나 더 넣어놨어. 이거는 뭐냐면은 대시세 초입 구간 공략하는 그런 코인이다. 아직 세력들이 픽을 안 해가지고 자기 위치에서 꿈틀꿈틀꿈틀거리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알트 불장, 대바닥 꿈틀 코인 제가 여기다 하나 넣어놨거든요. 요것만 받아가셔도 우리 여러분들 쏠쏠하게 수익 챙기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아이오타만 하면 심심하니까 보너스로 하나 더 넣어놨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 상담해드리고 있어요. 물린 코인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그 코인 손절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물 타야 되는지 존버해야 되는지 디테일하게 봐드릴 테니까요. 고민되시는 부분 뭐 낮이든 아침이든 새벽이든 할 것 없이 저한테 매수가랑 코인명 써서 남겨주세요. 제가 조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요, 코인명 매수가, 유튜브 상담 이렇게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촬영까지 해드릴게요. 후원 유도나 금전 요구 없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릴 건데 다만 구독, 좋아요 요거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를 먹고 저는 또 무럭무럭 자라나는 코인 유튜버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가 너무나도 절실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저는 그에 대한 보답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예쁘게 수익 꽂아드리고요. 고민 상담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를 향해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이해되셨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아이오타, 단타, 물타기 관점 너무나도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아이오타 남겨주시면 되고, 백 퍼센트 급등하고 나서 급락한 최신 버전으로 준비를 했다. 요 구간 우리는 잘 해먹고 나오자. 특히 거래대금이 없다가 빵 터진 이런 단타 구간은요, 너무나도 매력적인 차트입니다. 이런 차트 이용해서 먹고 나온 전략 궁금하시는 분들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아이오타 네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코인이겠죠. 최근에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따라서 알트코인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짤짤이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 이룰 수 없고요. 경제적인 자유 절대 불가능합니다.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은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최근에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코인들 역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래량 자체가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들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주셔야 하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경제적인 자유까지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컴퓨터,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 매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매수 매도 잘만 따라 하시고 타이밍만 기가 막히게 맞추신다면 이런 알트코인에서 크게 크게 먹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이겠죠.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은 손해를 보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봅니다. 그 말인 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매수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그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만 잡으면 우리는 쉽게 경제적인 자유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크게는 육백 퍼센트까지 가져가고요. 이십 퍼센트, 사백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이 코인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 코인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 빠진 종목들이 많아서 대시세 초입 구간에 위치했고 비트코인 역시 상방으로 방향을 틀려고 하는 그런 타이밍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대시세 초입 구간에서 잘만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있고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죠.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릴게요. 시월 삼일에도 문자 주신 분들께 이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요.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습니다. 모스코인 이십이 퍼센트 정도 빠르고 강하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이 인증까지 해주셨는데요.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문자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코인으로 너무 많이 물려있고 지금 계좌 자체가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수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 가능한 게 바로 코인이라는 점이에요. 이 코인의 장점을 여러분들이 살리셔서 지금 무너져 있는 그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 무조건 가져가시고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공략 잘 하신다면, 제 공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문자로 급등 코인 안내 드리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